여기서 아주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 패화석을 통째로 다 넣어버리면 지금 소리는 빗소리가 아닙니다. 이렇게 만든 천연 칼슘의 용도는 뿌리에 공급하기 위한 겁니다. 엽면 시비를 해도 물론 되지만은 뿌리에 공급할 용도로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뿌리에 관주를 하는 양은 상당히 많죠. 그래서 그것을 사서 쓰기는 비용적인 측면에서 좀 부담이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쓰시면 저렴한 비용으로 만드실 수가 있거든요. 천연 칼슘을 만들기 위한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이것을 녹일 통 하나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식초, 저는 3배 식초를 샀습니다. 식초 꼭 3배 식초 아니라도 상관없는데, 3배 식초 같은 경우는 산도가 18% 내지 19%네요. 암만 해도 칼슘을 조금 더 많이 녹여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것은 패화석입니다. 패화석. 조금 전에 더러웠는데요. 이 패화석을 식초로 녹이는 거죠. 패화석은 굴껍질이라고 그랬죠. 석회 성분입니다. 꼭 패화석이 아니래도 계란 껍질이나 이런 것도 같은 석회 성분이죠. 저는 패화석을 쓰고요. 패화석은 정부에서 무상으로 토양 개량을 위해서 공급을 해줍니다. 그래서 보통 시골에 가면 많이 있거든요. 천연칼슘 만들 재료 굴껍질 석회입니다. 보통 패화석이라고 그러죠. 패화석 칼슘. 굴껍질을 태워서 만든 석회인데요. 산성 땅을 개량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무상으로 공급을 해주는 석회질 비료죠. 굴껍질 98%로 만들어진 거고요. 오늘 할 일은 굴껍질을 식초에 녹여서 칼슘을, 천연 칼슘을 만드는 작업입니다. 보통 패화석의 양은 식초에 10분의 1 정도 들어가면 되는데요. 저는 3배 식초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 패화석의 양을 조금 넉넉하게 담을 겁니다. 식초 양이 지금 한 말 18리터짜리를 구입을 했는데요. 10분의 1이면 이 패화석 칼슘이 1.8kg만 있으면 되는데요. 저는 5.5kg, 패화석의 양을 5.5kg를 준비해서 3배 식초 18리터 한 말에 녹여 보겠습니다. 패화석의 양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패화석이 식초에 녹고 좀 남을 정도로, 패화석이 모자라지 않을 정도로 조금 넉넉하게 넣으세요. 자, 먼저 순서는 이 통에다가 식초를 먼저 붓습니다. 식초를 다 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을 막대기가 하나 필요합니다. 이렇게 막대기를 하나 준비하시고요. 조금 전에 준비했던 이 패화석을 넣을 건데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 패화석을 통째로 다 넣어버리면 부글부글 끓어서 넘쳐버립니다. 예, 그러니까 절대로 그렇게 넣으시면 안 되고요. 처음에는 조금씩 넣으셔야 됩니다. 조금씩만 넣으세요. 자, 조금만 넣겠습니다. 조금만 넣을게요. 예, 넣고 저으셔야 돼요. 근데 별 반응이 없는 것 같죠? 반응이 바로 일어나지 않고요. 조금 기다리셔야 됩니다. 예, 반응이 일어나는 것은 무엇으로 알 수 있냐면 이 거품이 만들어지는 정도로 알 수가 있습니다. 반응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거품이 많이 생깁니다. 예, 이때쯤에서 별거 없네, 한꺼번에 많이 넣고 하지 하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지금 거품이 많이 생기고 있죠. 예, 한꺼번에 많이 넣으면 통 전체에 거품으로 가득 차서 넘쳐버립니다. 지금 반응을 하고 있는 거죠. 예, 거품이 많이 생기죠. 조금 넣는데도 이렇게 거품이 생기죠. 예, 반응을 이제 본격적으로 하는 거죠. 예, 저는 일부러 통을 좀 큰 걸 했습니다. 예, 저도 처음에 만들 때 통 전체에 넘쳤던 경험이 있거든요. 자, 어느 정도 거품이 많이 생긴 다음에는 또 조금씩 더 넣어가면서 이제 또 저어주세요.
상당히 활발하게 반응을 하고 있죠. 지금 소리는 빗소리가 아닙니다. 거품 나는 소리죠. 패화석을 처음 넣을 때 가장 격렬한 반응을 하고요. 이제 시간이 갈수록 반응의 정도가 조금 약해집니다.
자, 이제 밑에 녹지 않은 패화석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막대기를 이렇게 눌러보면 이제 녹지 않은 패화석들이 이렇게 닫혀, 막대기에. 거의 다 돼가고 있는 거죠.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강조드릴 건, 처음에 식초를 붓고 처음에 패화석을 넣을 때 절대로 많이 넣으시면 안 됩니다. 예, 넘쳐버립니다. 큰일 납니다. 예.
네, 아직도 반응을 하고 있는데요. 갈수록 반응의 정도가 조금씩 조금씩 약해집니다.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저어서 반응을 하지 않을 때까지 저어주시고요. 그리고 이것을 바로 쓰시는 건 조금 곤란합니다. 왜 그러냐면 아직은 침전물이 가라앉질 않았거든요. 그래서 패화석 찌꺼기, 이런 침전물이 완전히 가라앉은 다음에 맑은 물만 떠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려면 적어도 일주일 이상 이렇게 가만히 움직이지 않고 두셔야 됩니다. 패화석의 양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패화석이 식초에 녹고 좀 남을 정도로, 패화석이 모자라지 않을 정도로 조금 넉넉하게 넣으세요.